I'll always be there.
네, 똑같죠? 네, 댓글창에 아이유님 얘기를 해달라고 너무 많이 말씀하셔가지고 오늘 아이유님 Someday 표절 사건을 다루기 위해서 그 음악들을 준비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어, 일단 이 Someday 사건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요 애쉬라는 가수님이 아이유님의 Someday라는 음악을 우리 음악이랑 똑같다라고 해서 고소를 했는데, 처음에는 이거 돈을 배상해라 라고 판결이 났었다가 요 아이유님이랑 이 뭐 박진영님 쪽에서 요런 음악을 찾아가지고 법원에 제출을 하셨어요. 똑같은 음악이 여러 개가 있었고, 그래가지고 무죄가 나왔다. 어, 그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일단 들려드릴게요.
언젠간 이 눈물이 멈추길.
네, 너무 좋은 음악이죠?
I'll always be there for you.
네, 그리고 미국 음악.
The angels at the thought of you.
제가 키를 바꿔놓으니까 완전히 똑같이 들리죠? 일부러 제가 바꿔놨어요. 시간 절약을 위해서 바꿔놨고, 요걸 이제 하나하나씩 겹쳐가지고 들어볼게요. 아이유님과 애쉬.
I'll always be there 눈물이 멈추길.
네, 똑같죠? 그리고 아이유님과 호산나.
The angels at the thought of you.
네, 이게 다 같은 음악이라서 이런 음악들의 표절 시비는 무의미하고, 제가 이적님과 이무진님이 표절이 아니라고 주장했던 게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이게 다 누구 때문이냐? 아, 이분 때문이 아니고, 자, 여기 이 쿠바세 큐베이스라는 프로그램이 그 작곡 프로그램인데, 이게 나오고 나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음악을 쉽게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은 음악이 쏟아져 나와서 벌어진 일이다. 그 얘기는 김영성님이 말씀하신 음이 열두 개인데 어떻게 비슷한 음악이 안 나올 수 있느냐라는 시대가 사실상 끝나버렸다. 그 와중에도 독창적인 음악은 계속 나오지만 이 쿠바세 때문에 이렇게 됐다. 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이 코드로 음악을 만든 적이 있었고, 전 만들자마자 이게 한 백 곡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지인한테 선물로 주고 그냥 끝냈어요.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렇게 겹치는 음악이 뭐 다 안 좋은 음악이냐 그 이야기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언젠간 이 눈물이 멈추길.
얼마나 듣기 좋습니까? 이 음악을 십 대들이 처음 들으면은 이 위로 무슨 음악이 있건 간에 아무 상관이 없고 그냥 좋아요. 그냥 듣기 좋으면 그만인데, 이게 바로 십 대 위주로 돌아가고 있는 대중음악 산업의 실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머니코드는 이걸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만 들어가야 되고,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창의적인 음악을 만드는 애들이 미국 애들인데, 이거 들어보세요. 이 찬송, 이게 찬송가인데도
The angels At the thought of you.
빵! 이런 희한한 음악으로 만들잖아요. 찬송가인데도. 이런 이상한 음악에 대중들이 박수를 치고 리듬을 탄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애들은 듣는 리스너들도 <clears throat> 듣는 수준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또 미국 음악은 표절 시비가 엄청 엄격해가지고 이렇게 머니 코드로 음악을 만들어도 굉장히 창의적으로 만들어요. 반대로 이 기타 잡고 나오는 대로 만드는 나라가 일본 애들이고, 일본 애들이 지금 이미 미국 밴드, 영국 밴드가 이미 옛날에 다 했던 음악들을 그대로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걸 목욕탕에 비유하자면은 백 명이 목욕하고 나온 그 꾸정물 속에 들어가서 목욕하는 거다, 어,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적님이랑 이무진님 표절이 아니라고 주장하면서도 디스를 했던 이유가 바로 그거고, 어쨌든 간에 이렇게 머니 코드로 음악을 만들려면은 이런 위험을 감수해야 된다. 이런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사람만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십 대들 음악 시장 밖에도 좋은 음악을 만들고 있는 인디 뮤지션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리스너분들이 그런 음악들을 좀 찾아 들어 주셔야 음악하는 사람들이 먹고 살 수가 있어요. 그거 좀 부탁드리는 멘트를 마지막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언젠간 이 눈물이 멈추길.